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밖에 비 오나요? 오, 비 많이 오는구나. 이렇게 비를 뚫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그 이 차 이제 새로운 과정이 시작을 할 거예요. 핵심 이론 과정이라고. 그래서 그 핵심 이론 과정 대비 이제 설명회가 되겠고요. 그 종합 이론 시작할 때 여러분들 다 오셨었나요? 오, 오셨던 분, 사 개월 전에. 벌써 사 개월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참 빠르죠. 네. 그래서 오늘은 그 핵심 이론과 관련해 가지고 어, 간단하게 이제 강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저는 총괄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정신교육을 좀 하고 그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강의가 있기 때문에 오래는 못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할 내용은 크게 다섯 가지고요. 그래서 뭐 사십일 기 관세사 합격자 분석, 그다음 수험계획, 그다음에 뭐 다 아시겠지만은 교수님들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팔월부터 진행될 이제 핵심 이론을 비롯해 가지고 앞으로 시험 커리큘럼을 말씀을 드릴 거고, 이제 강사님들이 이제 과목별로 이제 핵심 이론을 어떻게 진행을 할 것이다, 이런 내용들을 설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 때문에 오신 분은 없죠. 그래서 <laughs> 마지막으로 예, 프로모션하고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뽑기, 예, 추첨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올해 시험 관련된 통계인데, 밑에 보시면 이제 올해 이천이십오 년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 수가 많이 줄었어요. 제가 누누이 강조를 하지만 천팔백육십구 명이 이제 접수를 했고 천사백 명이 응시를 했고 일 차 시험 얘기예요. 그래서 합격자가 이백십팔 명 밖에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좀 이따 나오겠지만 일 차 회계학이 꽈락률이 육십칠 퍼센트 정도나 됐기 때문에 회계학이 굉장히, 예, 어려웠고, 그것 때문에 이제 합격자가 얼마 나오지 않았고, 그 다음에 올해 이 차 시험 같은 경우 이제 이 이백십팔 명이 더해져 가지고 사백구십육 명이 대상이 되는 건데, 그 중에 이제 한 칠십 명 정도는 나타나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제 구십 명을 뽑게 돼서 이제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예상한다 돼 있는데, 이 이십일 퍼센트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원래로 따지면 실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사백이십사 명 중에 저 이백 명 정도 바로 그냥 일 차 보고 갓 합격하고 온 친구들은 실제 경쟁률에선 빠지는 게 맞으니까. 그래서 경쟁률이 지금 되게 낮아져 있는 상태고, 그리고 작년에 올해 합격한 일 차 합격한 사-, 이백십팔 명이 내년 이 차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내년에 경쟁률은 더 낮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지금은 좀 합격의 기회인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었죠. 사 개월 전에 말씀을 드렸었나요? 내년부터 좀 사람을 많이 뽑을 계획이 있다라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어디 보니까 막 댓글에 다 찌라시다 막 크크크 막 이렇게 올라왔던데, 오, 씨, 현피 들어갈 뻔. <laughs> 제가 찌라시나 날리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일단은 그 관세사회도 그렇고 일단 구십 명밖에 안 뽑으니까 관세사가 이거를 조금 세 자리로 늘리자라고 하는 부분은 일단 의견이 있었던 건 확실해요. 확실하고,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이게 다 법하고 관세사법하고 시행령 얘기잖아요. 인원을 늘릴 때 마구 늘릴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기존 인원의 십오 퍼센트 범위 안에서만 늘릴 수 있다라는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늘리더라도 한 백 명 초반, 초반대 정도밖에 이제 올, 어, 늘리지 못할 것 같았는데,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사 개월 사이에. 우리가 삼월 달에 만났잖아요. 종합이론 할 때. 그 지금 이제 사 개월 지났는데 무슨 일이 있었어요? 어? 뭐? 뭐? 트럼프? 아, 트럼프가 관세사 합격자 숫자에 영향을 주나요? 오, 새로운 이론인데? <laughs> 그건 너무 멀리 나온 것 같고, 트럼프도 트럼프지만 이제 우리나라 정부 정권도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어, 우선순위가 좀 바뀌었대요. 바뀌어서 그러니까 인원을 안 늘린다라는 건 아닌데 그건 약간 후서, 후순위로 밀렸고, 지금 과목 개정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근데 여러분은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이 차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일 차가 문제예요. 나 어떡하지? 아무튼 <laughs> 일 차 과목 개정 얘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강사님들이 엄청나게 많은 루트를 통해 가지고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 차 문제가 지금 너무 단답형 암기시험화 돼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관세사 회의에서 조만간 회의를 한다고 합니다. 이 시험 제도 관련해 가지고 개선 방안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지금 취합해 가지고 올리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부터겠구나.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잘하면 시험 문제도 바뀔 수도 있어요. 패턴이. 암기 과목이 아닌. 그래서 지금 그런 것들을 하고 있다 보니 이제 합격자를 늘리는 그 내용은 약간 후순위로 밀렸다. 근데 언젠가는 늘어날 거라고 얘기는 하는 언제쯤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년 이 차 무조건 빨리 붙으세요. 시간이 점점점 지나가면 일 차에서 새로운 친구를 만나게 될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시험 과목이 어, 개정이 되면 내년도부터 바로 개정되어서 어, 시행되는 게 아니라 유예기간이 최소 이 년 정도는 주어지거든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찌라시 아니에요. 찌라시라고 했던 사람. 자, 그 다음에 어, 작년에 합격자 남녀 비율인데 이건 뭐 여러 번 보셔서 알 거예요. 그래서 남성이 좀 줄었다, 여성 합격자가 많이 늘었다라는 게 특징이고, 그 다음에 이십 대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삼십 대가 한 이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유예가 오십오 퍼센트, 아, 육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험기간. 음, 작년 시험 같은 경우 조금 어려워가지고 일단은 삼십육 개월로 좀 늘었어요. 그 전년도에는 평균 수험기간이 삼십 개월이었는데 작년에는 무슨 과목이 고춧가루였죠? 어, 평가, 평가. 그래서 평가 과락을 넘기면 합격. 그러니까 일 차랑 똑같았던 거예요. 우리 회계학 과락 넘기면 거의 합격을 하잖아요. 비슷하게 작년 합격자들 얘기 들어보면 이 관평 점수가 되게 아슬아슬했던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최소는 십오 개월, 최장은 팔 년까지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동차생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십삼, 열세 명, 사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인원이 삼십육 개월, 그 다음에 사십팔 개월 미만이 이제 삼십삼 퍼센트 이 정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동차생들이 수험 기간이 좀 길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주 이용 공부 장소인데, 어, 이것도 질문이 많이 나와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스터디 카페가 제일 많고 두 번째가 집에서 공부하신 분들. 그 다음에 스터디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 스터디 혹시 하시는 분이 있어요? 지금 스터디? 거의 없죠? 예, 그래서 요즘은 점점 스터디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스터디를 안 해봤다, 해봤다라고 하는 분들도 이제 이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고, 그러니까 시험, 이거는 시험 문제의 어떤 뭐라 그럴까, 영향을 받은 거 아닐까. 옛날에는 그 뭐뭐에 대해서 설명하시오와 같이 포괄적인 문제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깊이 들어가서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두루두루 공부하고 책도 많이 보고 이런 게 좀 필요했어요. 그리고 이제 토론도 많이 하고. 근데 요즘에는 이제 그런 식의 공부가 아니다 보니 스터디의 필요성이 점점 줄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합격자별로 이제 점수인데, 뭐 작년이다 보니까 뭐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가장 이제 핵심이었던 게 관세 평가. 예, 점수가 좀 관건이었다는 게 여기 나와 있고, 올해는 무슨 과목이었어요? 올해? 올해 상담을 해보니까 다들 이 과목을 욕을 하던데, 남녀 구분하지 않고. 어? 관세율표 에이치에스 협약 나왔죠. 헐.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제가 말씀드린다고 해서 뭐 바뀔 부분은 아닌 것 같은데, 예전에는, 예전에는 관세율표하고 에이치에스하고 관세평가 문제 있잖아요. 이런 문제들은 어, 여러분 다 들어서 알고 있죠? 관세평가분류원 들어봤죠? 그 다음에 중앙관세 분석소라고 들어봤어요 혹시?
어, 중앙관세 분석소는 그 팔십삼 류까지 그 분석, 그러니까 품목분류 그 조회나 이제 회시 의견이 들어오면, 요청이 들어오면 그걸 분석하는 곳이 중앙관세 분석소고, 팔십사 류 이후로는 관세평가 분류원에서 그걸 했어요. 무슨 말 이해됐죠? 그러니까 전문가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시험 출제에 들어갔었는데, 요즘에는 어 옛날에는 한 이, 삼 일만 합숙하면 됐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합숙을 거의 뭐 일주일 내에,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합숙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런 잘 아는 분들이 출제를 못 들어가고 이제 교수님들 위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수님들이 실무를 해봤을까? 못 해봤겠지. 그러니까 문제가 점점점, 예, 그런 식으로 암기로 좀 되고 있지 않나. 좀 안타깝긴 합니다. 네. 자, 학교별, 예, 합격자 순위인데 요거는 뭐 한국외대가 지금 연, 어, 이 년 연속으로 일 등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경희대, 영남대, 부산대, 그 다음에 중대, 경북대, 동국대, 성균관대, 세종대, 인하대. 예, 요 정도가 상위 한 몇이야? 한 열, 예, 상위 텐이 여기까지네요. 인하대까지. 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온오프라인 뭐 학습자 비중 돼 있는데, 이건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전체적으로는 온라인 합격자 비중이 높긴 하지만 오프라인을 병행했던 학생들 사이에 이제 이십사 명, 즉 합격자 합격률이 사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 온라인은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프라인을 비중을 좀 갖고 있는 분들이 합격할 확률은 좀 높았다. 예, 그런 거는 통계로 나오는 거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음, 제가 이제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 우리의 목표는 내년 최종 합격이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의 목표는 자, 주기별로 월별로 이제 내 목표를 이제 끊어가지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이제 하루하루 이제 잡아가야 되는데, 이제 여러분들 사 개월 다 끝났잖아요, 종합이론. 그럼 여러분들 공부 시작할 때 종합이론 끝날 때까지의 목표가 있었나요? 있었나요? 그냥 강의 들으면 끝? 복습하고? 예. 그 목표가 서 있어야 돼요. 내가 사 개월 동안 강의를 듣는 건 듣는 건데, 그 사 개월 동안 내 개인적으로 복습을 어떻게 할 거냐. 그냥 일 회독만 할 거냐, 아니면 이 회독을 해볼 거냐, 아니면 어느 단계까지는 내가 외워놓을 거냐, 이런 거에 대한 세팅을 미리 다 해놓고 그 목표를 위해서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해되셨죠? 그럼 앞으로 이제 우리가 두 달 동안 또 핵심 이론을 들어가게 되잖아요. 핵심 이론은 일주일에 하루밖에 강의를 안 해요. 알고 계시죠? 강의 수가 되게 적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많고, 그러니까 사 개월 동안 쭉 이론을 끌어왔다면 이제 이 개월 동안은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는데 그 정리하는 거를 선생님들이 도와주실 거예요. 자료도 많이 줄 거고. 그럼 여러분들은 그 핵심 이론에서 나오는 자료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뭘 해야 돼? 뭘 해야 될까? 암기. <laughs> 자, 여러분들 책 통째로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경험해 보니까 어때요? 앞에 있는 학생.
힘들 것 같죠? 그죠? 예. 앞에 있는 학생 사 개월 이 차 공부해보니까 어때요? 합격 수기에서 나는 다 외웠다. 이거 믿을 만한 정보예요? 아니에요? <laughs> 그건 좀 힘들 것 같지 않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슬슬 감이 와야 돼요. 야, 이 책을 통째로 다 외운다고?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저도 감이 한 두세 달 공부하니까 오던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저는 바로 태세 전환을 한 거예요. 그럼 나는 어디까지 외울 거냐? 어디까지는 내가 확실하게 때려 죽여도 외울 거냐? 그거를 미리 최소한의 거를 세팅을 해놓고 그 부분에 좀 집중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나머지 부분은 뭐 보긴 보지만 약간 이제 집중도의 차이에서 시간 배정의 차이에서는 좀 차이를 좀 두는 거죠. 그런 전략들이 여러분들 이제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슬슬. 책을 통, 통째로 내가 다 외울 수는 없다는 거 이제 알았으니까 내가 어느 만큼은 시험장까지 가지고 들어갈 거냐를 바운더리를 이제 여러분이 정해야 될 시점이 왔어요. 그러니까 동차가 불리한 게 이 바운더리를 정할 때 아무래도 유예생들보단 어때요? 좀 줄어들 수밖에 없겠지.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아무튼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구월, 시월, 팔, 구월 달에 핵심 이론을 하면서 한번 세팅을 좀 해놓으세요. 학원 진도와는 별개로 내가 개별적으로 해야 될 것들 목표를 설정을 해놓는 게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그걸 위해서 이제 주간, 하루, 일일 시간 같은 것들 목표를 설정을 해가지고 공부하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또 누누이 강조를 하는 건데 망각을 두려워하지 말라. 예, 까먹, 까먹는 거를 두려워하지 말란 얘기예요. 사람은 어차피 까먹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한 번 봐가지고 기억은 절대 안 나요. 계속적으로 이제 반복을 하고 길게 좀 계획을 잡고 가야 되는데 지금도 많이들 질문이 오거든요. 선생님, 강의 이제 다 종합이론 끝나가는데 안 외워져요. 그럼 책을 몇 번 봤나요? 그랬더니 이제 한 번 반 보고 있대요. 그럼 한 번 반 보고 책이 외워질 정도면 그 사람은 천재 아닌가? 그죠? 그거를 고민할 때가 아니라니까 지금은. 당연히 안 외워져요, 여러분들. 쓸 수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목표가 뭐 최소 모의고사 전까지 최소 몇 회독은 해놓자라는 게 목표고, 또 모의고사 가서도 못 쓸 거예요, 아마. 유예생들은. 그럼 그때 또 팔분의 일 진도가 앞에 나오잖아요. 그럼 그때 또 마지막으로 외워가면서 서서히 살을 붙여가는 방식이 이제 암기의 완성이지, 지금부터 암기를 다 끝내놓는다? 사실 그건 맞는 목표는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 같은 맥락이에요. 너무 서두르지 마라. 예, 단계별로 이제 공부를 해 나가는 거고, 종합이론 하면서 책을 한번 훑었죠. 훑게 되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뭐예요? 이제 팔, 구월에 해야 될 거는 정리하고 요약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가 최소한 요거는 외운다. 예, 그걸 설정을 해놓고 그 목표를 갖고 이제 계속적으로 회독을 늘려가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사월에서 칠월이 향후 일 년을 좌우한다. 벌써 다 지나긴 했는데, 자, 아직 시험이 일 년 남았잖아요. 그죠? 마음속으로 어때요? 여러분 지금 솔직히 쫄리진 않지? <laughs> 어때요? 왜 반응이 없어? 기분 안 좋아 오늘? 예, 솔직히 쫄리진 않죠. 예, 그러다 보니 아직은 여유가 있다라고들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일 차 시험 전에 한 이월, 삼월 달 동안 공부했던 강도랑 지금 강도랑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어때요? 왜, 왜 코웃음이 터지지? <laughs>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분들 삼월 달은 너무 벼락치기 할 때니까 힘들 거고, 제가 볼 때 일 차 시험 보기 전 한 일, 이월쯤 한참 약간 쫄리면서 열심히 할 때잖아요. 그때쯤의 강도로 지금은 쭉 유지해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 차는. 어, 삼월 달은 너무 빡세고. 그래서 그걸 쭉 해야 되는데 이제 사월, 칠월 달 되면 날씨도 덥고 놀러 가는 사람도 많고 하니까 그냥 어영부영 보내는 친구들이 꽤 많아요. 꽤 많고 이제 구월 달 초쯤 되면 이제 찬바람이 슬슬 불기 시작해요. 그죠? 여름 끝나고. 그리고 이제 달력에 뭐가 보여요? 연휴? 추석 연휴가 보여요. 그러면 이제 추석이 다가온다라는 건 뭐예요? 이제 올 한 해도 슬슬 마감되어 가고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럼 그때 학생들이 상담을 정말 많이 옵니다. 구월 달에, 시월 달에. 선생님 저 망한 것 같아요. 왜요? 그랬더니 아, <laughs> 일회독도 다 채 못한 것 같아요. 강의는 들었는데 채 못한 것 같아요. 왜? 라고 했더니 그냥 마음이 들떠서 공부가 안 됐대요. 그리고 외우려고 시도를 한번 해봤는데 안 되겠죠? 예, 그러니까 또 에이 몰라 씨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합격과 불합격, 특히 유예는요, 이 시기가 되게 중요해요. 그렇다고 해서 사월, 칠월을 내가 솔직히 좀 대충 지나갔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늦진 않았어요. 아직 팔, 구월이 또 있으니까 지금부터라도 마음 다 잡고 공부하세요. 이제 일 년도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모의고사는 이제 몇 개월밖에 안 남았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슬슬 마음을 좀 다잡으시길 바라고, 합격수기 요즘 좀 보시나요? 어때요? 이제 합격수기를 좀 볼 때예요, 여러분들. 합격수기를 그러니까 시간 내서 볼 필요는 없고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 약간 밥 먹을 때 한번 쓱 보시면 정말 우연찮은 기회에 머리에 한 대 땡 때리는 게 나올 거예요. 정말로. 공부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합격수기는 여러분들이 별로 와닿는 내용이 없을 거예요. 근데 지금 한번 보시면 분명히 있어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고민을 이들도 똑같이 했었구나. 어떻게 이거를 피해 갔구나라는 게 지금 보여요. 그러니까 합격수기 멀리 하지 마시고요. 시간 날 때 또는 머리 좀 지끈지끈 할 때 한 번씩 좀 훑어보세요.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뭐 과목별 교수님들 소개인데 이건 다 아시니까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임혜진 관세사님, 판창 관세사님이 이 차 교수진, 그 다음에 관세율표에는 지금 세 명, 조천희 관세사님, 김기철 관세사님, 그 다음 최두원 관세사님 이렇게 세 분이 계시고, 그 다음에 관세평가는 김병수 관세사님, 전용대 관세사님 이렇게 돼 있고, 김병수 관세사님은 지금도 닌자 모드로 다니시나 이렇게?
어? 저도 잘 못 봐요. <laughs> 주말에도 시간이 있으면 만약 수업이 일곱 시다 그러면 여섯 시 오십팔 분쯤에 저쪽에서 조용하게 누가 후잉 하고 지나가서 강의실로 바로 들어가서 쉬는 시간에도 안 나오시고 거의 닌자 모드예요. 인사를 못 하겠다라고. 지금 요건 잘못되긴 했다. 세인 관세법인 여기 지금 부대표로 돼 있는데 대표님으로 승진하셨어요. 알고 계세요? 예, 대표님이세요 이제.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용대 관세사님 계시고, 그 다음에 무역실무에는 최권수 관세사님, 최진수 관세사님, 정재현 관세사님 세 분이 계시고, 자, 그래서 앞으로의 커리큘럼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월하고 칠월은 저희 학원에서 이제 생각을 한 거는 어, 시험이 이제 완전히 암기 과목으로 바뀌었고 구석구석에서 문제가 나와요. 그러니까 깊게 들어가는 심화는 별로 필요가 없고, 옛날 두 달 단위로 돌아가, 돌아가던 시절에는 약간 겉핥기식 중요한 것만 하고 띄엄띄엄 넘어갔는데, 이제 문제 추세가 그렇지 않으니까 사 개월 동안 두루두루 좀 다 훑어서 보도록 하자. 그게 이제 컨셉이었고, 자, 사 개월 동안 되게 좀 약간 늘어지는 감도 있지만 이론을 쭉 봤잖아요. 그럼 이제 두 달 동안 해왔던 것들 빨리빨리 리뷰를 하고 동시에 이제 요약 자료 같은 것들을 많이 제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정리를 하, 해가지고 내가 외울 거를 딱 목표를 정해야 된다고. 근데 그걸 또 혼자 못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이렇게 던져줄 거예요. 야, 이건 외워. 어, 최소한 사람이라면 이거는 외워 하고 던져주시는 게 이제 핵심 이론이란 말이에요. 그럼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살을 붙이는 작업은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도 서브 노트 같은 걸 만들어 보면 무에서 유를 만드는 게 제일 힘들어요. 가진 자료 쫙 펼쳐놓고 막 짜집기를 해가지고 요약 같은 걸 해야 될 텐데, 단권화도 비슷하긴 하겠지만 그거를 하나로 이제 무에서 유를 만드는 게 제일 힘들거든요. 근데 선생님들이 여기서 이제 자료를 제공을 해드리게 되면 거기다가 살을 붙이는 작업은 그나마 좀 수월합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는 최소한 외우자, 그런 컨셉으로 좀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월, 십이월 실전무리, 실전 대비 문제풀이반, 과거에는 뭐 맵 과정이나 아니면 문제풀이가 있었는데 그걸 합친 거죠. 그래서 이제 기출문제 분석을 하면서 이제 써나가는 방식, 약간 테크닉 부분을 요때부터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차는 사실 기출문제가 별로 중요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또 올해 무역실무 같은 거 보면 나는 무역실무 문제 보고 무역영어인 줄, 그죠? 되게 기본적인 데서 많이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들 작년에는 관세평가, 고춧가루 과목, 올해는 무슨 과목? 어, 관세율표. 내년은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찍어서 공부하면 안 돼요. 이해되셨죠? 작년에 관세평가가 되게 고춧가루를 뿌렸으니까 올해도 관평이겠지 하고 이제 관평만 공부한 친구들은 힘들었겠죠. 그죠? 예. 저도 그랬었고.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 직전이 되면 여러 가지 정보 같은 게 많이 들어올 건데 귀를 다 닫으시는 게 좋아요. 예, 제가 살아있는 증거예요. 말씀드렸죠?
저 공부할 때, 저 공부할 때 지금 막 이제 얘기해도 되죠. 뭐 에이원 관세법인 대표로 있는 친구인데 저랑 친구예요. 지금 그만뒀나? 아무튼 그 새끼가 시험 한, 한 달 남겨놓고요. 소스가 있다는 거예요. 뭔데? 그때 에이치에스 올해 철강 나온대. 철강 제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칠십, 칠십일률 죽어라 막 쫙 외웠다. 한 달 동안을. 근데 시험 문제 뭐 나온지 알아요? 비철금속. <laughs> 제가 왜 욕했는지 알겠죠? 예, 한 달 동안을 정말 철강 제품만 조졌단 말이에요. 정말로. 근데 그렇게 안 했으면 두루두루 봤겠지. 근데 진짜 시험 딱 나왔는데 비철금속이 시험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시험 보자마자 걔 찾아갔어요. 멱살 잡고 죽여버릴 뻔했어요. 근데 그걸 다 썼어. 그래서 쓰긴 썼지 새끼야. 그랬더니 그럼 됐잖아 이러는 거야. 어, 더 얄미워. <laughs> 아무튼 제가 죽다 살아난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시험 직전에 뭔가 이렇게 막 얘가 들릴 텐데 일단 귀는 닫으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중도를 가야 예, 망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기출문제도 두루두루 보면서 예, 나왔던 거니까 안 나오겠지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이해되셨죠? 기출문제는 기출문제대로, 그 다음에 또 예상문제, 모의고사는 모의고사대로 한 번씩 좀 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어, 공부를 하다 보면 모의고사도 그렇고 이제 예전 기출문제도 그렇고 이걸 내가 다 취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여러분이 공부가 되면 이제 그런 고민이 많아질 거예요. 어디까지 취하고 어디까지를 내가 버릴 건가. 그렇잖아. 다 가져갈 수는 없어요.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고민을 할 때가 이제 요쯤이 될 거예요. 이제 그때가 되면 요거는 강사님들하고 한번 진지하게 한번 얘기를 좀 해보세요. 근데 다 멘탈 문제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분야가 별로 안 나올, 나올 가능성이 별로 적다라는 건 본인도 알아. 아는데 혹시 나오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 그 걱정 때문에 이걸 놓지를 못하는 건데 좀 과감하게 좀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두둥 모의고사. 이제 일월 달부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일단 십이월까지는 어느 정도는 완성까지는 아니고 내가 목표했던 것들을 어느 정도는 해놓고 이제 시험 모의고사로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유예생들은 일, 이월 달도 되게 중요한 시즌이에요. 팔분의 일로 이제 쭉 돌리잖아요. 이때는 벼락치기가 가능한 시점이거든요. 일주일 사이에 팔분의 일 진도면. 그래서 우리 이 유예생들한테는 마지막 회독이 요, 요때다. 이해됐죠? 그러니까 학원 진도와 맞출 수 있는. 그 다음에 이제 삼, 사월 달부터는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진도가 들어가는데 이때부터는 학원 진도랑 맞게끔 뭔가 하기가 좀 벅찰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개인 진도대로 나가고 그냥 모의고사는 모의고사 진도대로 그냥 시험 보는 거고 뭐 이런 느낌으로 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물론 뭐 일주일 사이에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진도를 따라가는 친구들도 있긴 한데 그게 정 힘들다면 그냥 자기 공부하세요. 시험은 그냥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시고. 오케이?
자, 그렇습니다. 오, 유월 달 되면 이제 전체 전과목이 되겠고요. 그래서 실제 목차는 요 삼, 사월 달, 그러니까 일, 이월 달에 석차랑 삼, 사월 달 목, 석차가 조금 바뀌는 시점이 오기는 해요. 예. 자, 그래서 말씀을 드린 내용들이 쭉 나와 있고요. 이렇게 달력으로 보면 여러분 벌써 이만큼 지나갔어요. 어, 팔, 구, 십, 십일, 십이, 오 개월 남았어요. 모의고사 전까지. 그럼 모의고사 전까지 나는 일 단락은 지어야 돼요. 나의 공부의 전체적인 계획을 일 단락을 짓고 그때까지 완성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완성은 평생 못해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평생이라고 했어요, 제가. 공부는 평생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뭔가 완성을 한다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 계획을 세웠으면 그냥 그대로 하시기만 하면 돼요. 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혹시 동차 준비하시는 분 계세요? 동차? 어, 몇 분 계신데 지금 동차생들은 사실 그 일 차 점수를 어느 정도 받았느냐에 따라서 좀 계획이 바뀌는 건 맞아요. 특히 이제 회계학 점수가. 그래서 내년에 동차를 정말 욕심을 내고 하는 분들은 어, 팔, 구월 달까지는 무조건 당연히 이 차를 하는 거고요. 이 차 그냥 하세요. 하시고 어, 이제 회계학이 시월 달부터 들어가게 되는 건데, 만약에 내가 회계학이 너무 쫄린다 그러면 뭐 한 구월 달부터 시작하는 것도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동차 욕심을 내는 분들은 이 차를 핵심 정리할 때까지는 좀 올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핵심 정리를 말씀을 드린 게 다시 한번 리뷰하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자료 같은 걸 받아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내가 여기까지는 무조건 외우겠다라는 타겟이 딱 정해지는 것까지가 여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 내가 외울 것이 대상이 정리만 되면 그 다음부터 내가 뭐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그것만 보면서 돌리면 되니까. 그래서 그거는 좀 마무리를 해놓고 일 차를 하더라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빠르면 구월, 늦어도 시월, 아, 시월 정도부터 이제 일 차를 하시는데 그 회계학하고 내세 정도만 신경을 쓰시고요. 관세법이랑 무역영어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을 풀어보시면 의외로 되게 쉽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 지금 무역실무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어, 그죠? 일 차 때 뭐 몬트리올 알았어, 우리가? 지금도 모르나? 아, 그럼 핵심 이론 때 하나? 예, 아무튼 이제 유씨피가 어렵지 않죠? 아, 뭐야, 반응이 없어. <laughs> 아무튼 쉬워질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가장 딜레마가 요 일, 이, 삼월인데 동차하시는 분들은 그 일 차를 그래도 좀 집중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려요. 예. 아무래도 쫄리니까, 회계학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 차 팔분의 일 진도랑 같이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하시는데 막상 해보시면은 이게 힘들 거예요. 이 차 모의고사가 이게 너무 장난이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같은 얘기 반복인 것 같은데 크게 보면 이런 식으로 좀 나눠서 여러분들 생각을 좀 해서 지금까지 그냥 생각 없이 강의만 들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생각을 좀 해서 정리를 좀 하셔가지고 단계별로 내 목표를 어디까지 좀 세팅을 해 놓을 건가. 예, 학원 강의랑은 별개로 나만의 목표가 좀 나와 있어야 됩니다. 목표가 없으면 사람이 안 움직여요. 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요것도 넘어가고요. 네. 이것도 여러분에게 딱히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죠? 예. 근데 암기는 여러분들 지금도 하고 계시죠? 조금씩은. 그죠? 잘 외워져요? 어때요? 안 외워지죠? <laughs> 잘 외워져요? 안 외워지죠? 근데 저도 그건 마찬가지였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시험장 갈 때쯤에 되면, 내년 유월쯤이 되면 뭔가 다 완성이 되고 오, 암기가 된다? 그런 시기가 온다, 안 온다? 그런 시기는 안 와요. 그 기대는 버리세요. 정말이에요. 예, 버리시고 뭐의 싸움이라고 그랬어요? 음, 많이 보고 공부 많이 하고 많이 회독하고 많이 외운 사람이 많이 쓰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 친구가 오, 나는 이 정도면 충분해 라는 마음가짐이었을까? 아니라는 거죠. 그 친구도 엄청 쫄려하고 있다가 시험을 본 것뿐인데 공부를 한 시간이 많다 보니까 남들보다 조금 더 적은 것뿐인 거예요. 오케이. 예, 그래서 언, 언젠가는 완성이 되겠지라는 기대하지 마세요. 그냥 계속 보는 거예요. 그냥 까먹더라도 계속 보는 거예요. 그 싸움입니다. 지금 시험에는 뭐 왕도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렇고 이제부터는 강사님들 과목별로 한 번씩 좀 초대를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